오늘 회의는 시장님 모두 말씀까지만 언론에 네, 삼성서울병원 박승우 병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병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고려대학교 안암병원 한승범 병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직무대행님 참석하셨습니다. 카톨릭대학교 은평성모병원 오세훈 시장의 모두 말씀이 있으시겠습니다.
예, 전공의들의 집단 행동이 3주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시민의 생명과 건강을 둘러싼 상황이 매우 엄중해지고 있어서 이렇게 서울 지역 주요 병원 원장님들을 긴급하게 모시게 됐습니다. 바쁘신 가운데 참석해 주신 병원장님들께 감사드리고 어려운 상황에도 불구하고 의료 현장을 지키고 계신 모든 의료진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 말씀을 드립니다. 아직까지는 대부분의 병원들이 전문의와 교수님들을 투입해서 공백을 메워가고 있지만 사태가 장기화되고 중증 응급 환자가 많아지면서 환자들의 피해와 병원의 어려움이 더욱 커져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참석한 서울의 주요 상급 및 종합병원들은 메르스, 코로나19 등 위기 상황에 시와 적극 협력해서 시민의 생명을 지키고 국가적인 위기를 지혜롭게 헤쳐나온 경험들이 있습니다. 이번 위기도 시민의 건강과 생명을 최우선으로 시와 병원장들의 협력으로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을 것으로 믿습니다. 현장의 어려움을 파악하고 의료진에게 고마움을 전하기 위해서 보라매 병원 등 여러 병원을 방문했었습니다. 지금까지는 대부분의 응급실이 정상 가동 중이고 수술이나 입원도 위급한 중증 환자 중심으로 운영되고 있어서 다행입니다. 다만 전문의들이 후배들의 공백을 메우기 위해서 24시간 맞교대로 힘겹게 응급실을 지키고 계십니다. 서울시는 전공의들의 집단행동이 시작된 후 의료 공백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시장을 본부장으로 하는 재난안전대책본부를 가동하면서 8개 시립병원, 25개 구의 보건소 등 공공의료 진료를 연장하고 응급실을 24시간 모니터링하는 등 총력 대응에 임하고 있습니다. 또한 공공병원 대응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서 대체 인력 채용을 위한 인건비 26억 원을 우선 지원했습니다. 이에 더해서 민간 응급의료기관에서 의료인력을 긴급 채용할 수 있도록 31억 원을 추가로 투입할 예정입니다. 더불어 응급의료기관의 환자 분산을 위해서 질환별 응급환자를 전문병원으로 우선 이송해 치료하는 비상대응체계를 확대 운영 중에 있습니다.
서울시는 어떤 위기 상황에서도 시민의 건강과 생명을 지키는 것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병원장님들도 같은 사명감으로 현장을 지키고 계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경우에도 위급한 환자가 치료받지 못해서 생명이 위태로운 상황은 없어야 됩니다. 특히 상급 종합병원과 종합병원은 중증 응급 환자들의 생명을 지킬 수 있는 역량을 갖추고 있는 만큼 응급실과 중환자실 기능을 최대한 유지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서 현장의 어려움을 말씀해 주시고 이번 사태를 헤쳐나가기 위한 좋은 제안이나 협력 방안을 말씀해 주시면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서울시에서도 필요한 지원을 해드릴 수 있도록 대책을 마련하면서 필수 의료가 정상화되고 병원들이 안정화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후 순서는 비공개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참석자분들 잠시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